자, 여러분, 저희가 릴레이 방송, 저희가 채플 릴레이 방송을 할 건데 제가 첫 번째 주자가 됐어요. 어, 아, 아, 아. 예원이랑 엄지랑 춤을, 춤 수업을 받기 시작했는데 상당히 어려워요. 예원이랑 저랑 춤추면서 거울 보고 서로 난감한 미소를 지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이따가 이거 채플 끝나고도 수업이 있어서 오늘 굉장히 이렇게, 이렇게 힙스럽, 아, 힙스럽게는 아니야. 아무튼 추리닝을 입고 왔죠. 나중에 영상 올려줘요? 그건 좀 생각해 볼게요. 왜냐면 지금 올렸다가는 큰일 나. 신비도 못 추는 춤이 있구나. 저는 여자친구 춤을 가장 잘 추는 것 같아요. 여자친구 춤. 이제 또 개인 채플을 하게 됐는데 다음 달인가? 다음, 다음, 아마 다음 달부터일 거예요. 다들 아시죠? 뭘 할지는 비밀이고 무튼, 음, 재밌을 거예요. 재밌어야 하는데 재밌겠죠? 어, 다들 안 해? 신비한 응, 응, 응. <laughs> 많이 기대해 달라고요. 이제 채플에 내가 자주 나타날 거야. 기대해줘. 저 요새 순두부가 너무 좋아요. 원래 순두부를 좋아하는데 제가 원래 찌개 중에 순두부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처음, 처음 한 사실이죠? 저도 처음 알았어요. 근데 순두부 요새 너무 좋아. 아, 이거 신기하다. 근데 여기 여기가 좀 이쁘게 나오네. 아닌가? 항상 김예원이, 예원이가 오무지금 보니까 되게 이쁘게 나오더라고. 그래서 나는 항상 브이앱 할 때 저렇게 안 나오는데 쟤는 왜 저렇게 이쁘게 나오지 싶었단 말이야. 아유, 오늘 이쁜 말 굉장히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도 이쁘게 나와요? 감사해요. 이제 곧 여덟 시에 수업이라서 춤꾼이 되기 위해 몸을 풀러 가야 해요. 무튼 배우는 거 오 초만 보여달라고? 허, 허. 일 초. 내일은 누가 올지 추리해 보세요. <laughs> 추리해 보시길. 힌트는 이쁘다. 힌트는 머리가 길어. 고로 은하 언니는 아니라는 거죠. <laughs> 안녕. 첫 번째 릴레이 방송 끝.